안녕하세요. 희망나무 티비 이다경입니다. 외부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통로이며 남편의 운과 여성의 인연을 주관하는 장소로서 항상 밝고 환하게 유지해주면 집안의 복을 불러들이는 곳이 바로 현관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곳 두 군데가요, 베란다와 현관의 위치인데요. 이 중에서 현관은 집의 얼굴이며 풍수의 기운이 시작되는 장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집안의 시작점인 현관에 보이면 안 되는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 테니 잘 참고하셔서 현관을 죽은 공간이 아닌 활기찬 생의 기운으로 만들어서 유지시켜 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첫 번째는 현관문을 열었을 때 정면에 문이 보이는 것은 안 좋습니다. 특히 거실에 큰 창문이나 화장실 문이 이렇게 정면으로 딱 보이는 거는 아주 안 좋은데요. 이렇게 큰 창문으로 바깥이 보이게 되면 현관으로 들어온 좋은 기운이 집안에 머물지 못하고 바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또한 화장실 문이 열려 있거나 변기가 보이게 되면 화장실의 이 수구로 기운이 다 빨려나가 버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탁 트여 있어서 현관문을 열자마자 다 보인다면 그 가운데 중문을 좀 설치해서 이런 기운이 수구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게 좋습니다. 집이 좁아서 중문을 설치할 공간이 없다면 파티션이나 화분으로 가려주셔도 됩니다. 화분은 너무 크지 않고 우리가 섰을 때 한 허리 정도 오는 그 아래의 것이 좋은데요. 잎은 좀 동글동글한 요런 화분으로 가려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주방의 수도가 바로 보이는 곳입니다. 주방에는 이 물과 불의 기운이 모두 있는데요. 불은 집안의 안 좋은 기운을 다 태워 없애주는 것이고, 수도는 물기운, 즉 수의 기운인데 이 물인 수의 기운은 바로 재물을 뜻합니다. 그래서 주방은 우리 집안의 재물을 관장하는 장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런 주방의 수도가 바로 보이게 되면 집안으로 들어온 기운이 개숙으로 다 빠져나가 버리게 됩니다. 집안에서 주방은 되도록이면 이런 집 안쪽에 동쪽 방향에 있는 게 좋은데요. 현관에서 정면에 보이게 되면 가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뿌리나무 장식품이나 드라이플라워, 뭐 좀 어둡고 칙칙한 그런 그림 등인데요. 이런 죽은 나무나 화초는 집안의 시작점인 현관에서부터 사의 기운을 집안에 퍼뜨리게 됩니다. 바깥에서 활기차게 활동하고 돌아왔는데 집에만 오면 이렇게 기운이 없고 머리도 탁 정지돼서 멍해지고 의욕이 없어지게 만드는 것이 사의 기운, 즉 음의 기운입니다. 뭐 한두 번 정도야 자신의 기운으로 좀 이겨내겠지만 한 달, 두 달, 뭐 일 년, 이 년 그 집에서 먹고 자고 생활하면서 나에게 가지고 있던 생생한 에너지가 고갈되게 되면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이니만큼 뿌리나무나 죽은 기운이 드는 그런 그림 등은 현관은 물론이고 집안 어디에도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돌아가신 분 사진이나 가족 사진은 현관에 절대 걸어두시면 안 됩니다. 돌아가신 분 사진은 서랍이나 앨범에 두고 가끔씩 보는 거에 좋은데요. 특히 돌아가신 지 일 년이 안 된 분이면 더더욱 현관에는 걸어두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사진을 걸어두게 되면 그 혼이 집 주변을 떠나지 못하게 돼서 돌아가신 분이 가셔야 할 이런 사회세계에서 편히 쉴 수가 없는데요. 그분을 편히 보내드리는 것도 이런 사진을 걸어두지 않는 그런 방법입니다. 가족사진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현관문을 딱 열면 좋은 기운도 들어오지만 안 좋은 기운도 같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런데 안 좋은 기운을 가족들이 얼굴로 다 이렇게 막게 되는 경우가 됩니다. 자, 현관에 가족의 사진을 꼭 걸어놓고 싶으시면 이런 정면이 아닌 이렇게 현관문을 지나서 또 중문이 하나가 있겠죠. 중문을 딱 지나서 집 안으로 들어오는 이런 복도가 있다면 그곳에 걸어두시는 건 괜찮습니다. 다섯 번째는 유모차나 택배 물건 또는 젖은 우산 등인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에는 각각의 기운이 있거든요. 그 중에 현관은 집안에서도 가장 깨끗하게 청소하고 이렇게 정리가 잘 되어 있어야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풍수 인테리어의 기본은 깨끗하고 탁 트인 공간 만들기부터 시작되는데요. 쓰지 않는 물건은 정리하고 또 빛이 잘 들어오게 만들어주고 환기가 잘 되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유지해 주어서 우리 집안의 시작점인 현관부터 환한 기운으로 만복이 들어오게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현관에 벗어두는 신발도요, 딱 우리 가족 거 하나씩만 이렇게 두시고 신는 신발 외에는 전부 신발장에 넣어두시고 이렇게 현관 입구를 깨끗하고 정갈하게 정리하셔서 유지하셔야만 좋은 에너지를 집안으로 끌어들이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풍수 인테리어 그러면 굉장히 좀 어렵고 힘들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 풍수 인테리어란 돈을 많이 들여서 뭐 새로 고치고 막 힘을 쏟고 이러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습관처럼 늘 정리하고 깨끗하게 정갈하게 이렇게 해놓는 게 핵심이거든요. 자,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고 있는 물건이 있다면 그런 건 좀 정리해 주시고요. 또 빛이 잘 들어오게 해서 집안을 환하게 만들어주고, 혹시 빛이 잘 안 들어오는 공간이 있으면 거기는 좀 불을 밝히든지 아니면 우리가 뭐 코너등 이런 걸 사서 환하게 좀 만들어주고, 그리고 곳곳에 쌓여있는 안 좋은 공기를 잘 환기시켜서 맑은 공기로 순환시켜주는 것이 바로 풍수 인테리어의 핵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관에 보이면 안 되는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현관을 금전과 건강의 기운을 끌어들이는 그런 복된 공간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현관을 사의 기운에서 생의 기운으로 바꾸어 주십시오. 여러분, 희망나무의 첫 책 풍수로 디자인하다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책을 가지고 매주 월요일 밤 열 시에 실시간 방송에서 무료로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강의를 들으시고 여러분 가정을 양택풍수로 풍요롭게 디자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 희망나무 티비 제이 채널인 희망지기 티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희망나무 구독자 여러분. 희망지기 티비입니다. 슬기롭게 중년 생활을 보내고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려면 이것저것 챙겨야 할 게 참 많은데요. 누가 알기 쉽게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다 생각하신 적 없으셨나요? 바쁜 일상 속 구독자님들의 시간은 금이니 꼭 알아야 하는 정보를 희망지기가 쉽게 읽어드리겠습니다. 희망지기 티비는 각종 정책, 복지제도, 자격증 정보, 건강정보, 노후 준비를 위한 정보, 생활 속 꿀팁까지 시청하시면서 분명 도움이 될 만한 정보로 구독자님들의 희망찬 중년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희망지기 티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